안녕하십니까. 자생한방병원 한방재활의학과 강도현입니다. 슬관절 전치환술 후 예후가 불량할 것으로 예상되는 환자의 재활치료에 대한 알씨티 논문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저널과 저자를 소개하겠습니다. 저널은 비엠제이로 에스씨아이 이급 저널입니다. 이천십구 년 impact factor는 삼십 점 이이삼입니다. 저자는 데이빗 해밀턴으로 에든버러 대학교 Orthopaedics and Trauma Department에 있습니다. 주요 연구는 hamstring muscle tear의 패턴, 슬관절 전치환술 케이스 연구 등이 있습니다. 논문에 들어가기에 앞서 abstract부터 보겠습니다. 이 논문의 목적은 슬관절 전치환술 후 예후가 불량할 것으로 예상되는 환자를 대상으로 점진적 외래 물리치료 과정이 단일 물리치료 및 가정운동 기반 중재보다 우수한 결과를 제공하는지 평가하는 것으로 병렬 그룹 알씨티로 설계가 되었습니다. 대상은 영국의 열세 개 의료기관에서 슬관절 전치환술 후 육 주에 Oxford Knee Score 이하 오케이에스로 평가했을 때 예후가 불량할 것으로 예상되는 환자 삼백삼십사 명입니다. 이 중 백육십삼 명은 외래 재활 프로토콜에, 백칠십일 명은 가정운동 기반 프로토콜에 할당되었습니다. Intervention은 외래 진료를 통한 재활치료, 가정운동 기반 재활치료로 나뉩니다. Primary outcome은 오십이 주 후 오케이에스, secondary outcome은 십사, 이십육 주 후 오케이에스 및 십사, 이십육, 오십이 주 후 통증 및 기능에 대한 측정입니다. 삼백삼십사 명의 환자 중 여덟 명이 탈락되었습니다. Primary outcome으로 오십이 주 후 군간 오케이에스 차이는 일 점 구일 점입니다. 그 의미는 뒤에 method에서 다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Secondary outcome에서는 군간 차이가 유의하지 않았습니다. 결론으로 외래 진료를 통한 재활치료는 가정운동 기반 프로토콜과 비교하여 임상적 차이가 유의하지 않았습니다. Introduction입니다. 슬관절 전치환술이란 질환이나 외상 등에 의한 관절 파괴가 심각하여 이로 인한 통증, 변형, 기능 소실 등의 증상이 약물이나 물리치료 등에 반응하지 않는 경우에 통증 소실, 변형 교정, 기능 회복의 목적으로 시행합니다. 슬관절 전치환술 중 현재 가장 많이 시행되고 있는 방법은 대퇴골 원위부, 경골 근위부, 슬개골의 파괴된 관절면을 제거하고 인공관절을 삽입함으로써 이루어집니다.
슬관절 전치환술은 현재 무릎의 말기 퇴행성 관절염에 대한 일반적인 시술로 매년 영국에서 십만 건, 미국에서 칠십만 건 시행되고 있으며 약 이십 퍼센트에서 예후가 불량합니다. 슬관절 전치환술 이후 재활치료는 국가별로 차이가 있으며 재활 방법과 기간에 대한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부재한 상황입니다. Method입니다. 연구 대상은 영국에서 슬관절 전치환술을 시행하는 열세 개 병원에서 모집하였으며 슬관절 전치환술 육 주 후 오케이에스가 이십육 점 이하인 환자입니다. 여기서 오케이에스 이십육 점은 간단한 활동으로도 무릎 통증과 기능 장애가 나타나는 cut point입니다. 연구 특성상 참가자와 치료사는 블라인드 처리할 수 없었으며 치료사는 Timed Get Up and Go Test TUG 외에 평가에 참여시키지 않았습니다. 티유지는 시작과 동시에 의자에서 일어난 후 가장 안정되고 편안한 속도로 삼 미터를 걸어가게 한 후 원래 위치로 돌아와 의자에 앉을 때까지의 시간을 측정하는 평가입니다. Primary outcome은 오케이에스로 영에서 사십팔 점까지 있으며 사 점이 임상적으로 중요한 최소 차이를 나타냅니다. Secondary outcome에서는 VAS, Likert scale, 티유지를 평가하였습니다. Likert scale은 환자의 만족도 평가입니다. 통계 분석은 다음과 같이 시행되었습니다. Result입니다. 사천이백육십사 명의 대상 중 criteria를 충족하지 못하거나 연구 참여를 거부한 삼천구백삼십 명을 제외하고 삼백삼십사 명을 선정하였습니다. 삼백사십사 명은 실험군과 대조군으로 각각 백육십삼 명, 백칠십일 명 randomized 되었으며 연구 도중 여덟 명이 탈락하였습니다. Inclusion criteria는 오에이를 위해 처음 슬관절 전치환술을 받았으며 오케이에스 이십육 점 미만으로 예후가 불량한 것으로 예상되는 환자입니다. Exclusion criteria는 슬관절 전치환술을 재차 받았거나 완전히 constrained 된 시술을 받은 환자, 오에이가 아닌 다른 질환으로 슬관절 전치환술을 받은 환자 등입니다. 테이블 일에서 참가자의 군간 특성 차이는 유의하지 않았습니다. Baseline에서 오케이에스는 이십 점 사와 이십 점 영팔이었습니다.
테이블 이에서 primary outcome 오십이 주 후 오케이에스는 두 군 모두 삼십삼 점 오오, 삼십일 점 오칠로 baseline에 비하여 상승하였지만 군간 차이는 P값 영 점 영칠로 유의하지 않았습니다. Secondary outcome에서는 두 군 모두 OKS 상승, TUG 시간 단축, 바스가 감소하여 baseline에 비하여 환자가 호전되었습니다. 십사 주 후 OKS 차이는 P값 영 점 영사로 유의했으나 이십육 주 후 OKS 그리고 TUG 통증 측정에서는 군간 차이는 유의하지 않았습니다. 테이블 삼에서 통증 완화, 일상적 작업 수행 능력, 중등도 작업 및 스포츠 수행 능력에 대한 만족도는 외래 재활치료군이 우수하였으나 전반적인 만족도는 그룹 간 차이가 유의하지 않았습니다. 참고로 테이블 삼의 odds ratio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Odds는 어떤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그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 확률로 나눈 것입니다. Odds ratio는 한 그룹에서의 odds를 다른 그룹에서의 odds로 나눠준 것입니다. 확률이 낮을 때, 예를 들어 십 퍼센트 이하일 때는 오알은 실제의 상대 위험도를 반영합니다. 그러나 사건의 확률이 높아질수록 오알은 점점 더 상대 위험도보다 과장되어 오알이 더 이상 상대 위험도를 대체하지 못합니다. 오알은 연관성을 측정하는 데에는 항상 좋지만 상대 위험도를 대체하기에 항상 좋은 것은 아닙니다. 다음은 discussion입니다. 이 연구의 장점은 비교적 큰 표본 크기, 낮은 탈락률, 우수한 치료 준수, 높은 연구 능력을 들 수 있습니다. 연구의 한계점은 윤리적 문제로 치료를 하지 않는 군을 설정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 연구를 통해 현재 슬관절 전치환술 후 최선의 재활치료법에 대한 합의가 부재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예후가 좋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 환자를 모집하여 재활치료를 통해 수술 일 년 후 좋은 결과를 얻었지만 가정운동 기반 재활에 비해 외래 재활치료의 이점은 발견하지 못하였습니다. Conclusion입니다.
이 연구를 통해 슬관절 전치환술 후 예후가 불량할 것으로 예상되는 환자에게 재활치료는 합리적이다. 단, 재활치료의 방법론은 환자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는 결론이 도출되었습니다. 이상 슬관절 전치환술 후 예후가 불량할 것으로 예상되는 환자의 재활치료에 대한 알씨티 논문에 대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